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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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구가 되게 말이 많잖아요.
특이한 것 같아요.
머리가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순둥했어요.
민트 진짜 싫어합니다.
부먹이요?
저죠.
와, 진짜 싫어.
남자가 사랑할 때
욕 잘하나?
저는 굉장히 바른 학생입니다.
저는 좀 거의 많아요. 본성은 어쩔 수 없어요.
안 보고 누워서 눈 가리고 있었어요.
일주일 동안 형이랑 같이 잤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1차 지명된 안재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2차 1라운드 두산에 지명된 김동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2차 3라운드 지명받게 된 인천고 외야수 강현구라고 합니다.
시합 남은 시합 좀 다 정리하고 지금은 잠깐 쉬고 있고 개인 운동하고 있어요.
좀 쉬다가 최근에 다시 운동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달라진 건 없고요. 그냥 좀 마음이 좀 들떴었는데 이제 좀 다시 차분해지려고 하고 있고 다시 그냥 아직 마지막 대회가 남아있어서 그 대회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대부분 마무리 투수로 올라가가지고 경기를 빨리 끝내는 담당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10개 이내로 거의 다 끝내고 들어오는, 네, 저는 요즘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가다 이제 태그가 되는 거 보면은 되게 막 그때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신기해가지고 그냥 뭐가 올라오는지 그냥 보려고 그냥 해봤습니다. 저는 리그 오브 레전드 완전 잘하진 않죠. 그래도 잘하는 편입니다. 저는 플래티넘.
전 제 영상을 안 봐가지고 제 거 보는 게 좀 그래가지고 야구하는 건 볼 수 있는데 막 인터뷰하는 게 좀 친구들 옆에서 놀리고 이영하 선배님 삼행시 할 때
이영하 선배님은 영원한 나의 하나뿐인 롤모델이다.
그거 계속 놀려가지고 이름 막 물어보면 딴 사람이 김동주라 하면 똑같네 이러면 잘할 것 같다고.
그냥 <laughs> 너무 많이 까본 것 같아서 네. 반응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썩 유쾌하진 않았어요. 좀 냉정한 편이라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데 뭐 억지가 뭔가 좀 있어가지고 저는 뭐 제 일상대로 하면 되니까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이게 어머니가 입지 말라 그래서 이거 한번 자제하려고 해요. 아, 그것도 형 옷인데 저 형 친구가 형을 위해서 만들어줬다 하더라고요. 이거는 형이 산, 이것도 형 옷이. 그런 게 없어요. 그냥 같이 입어서. 예. 아, 그걸 제가 추석 때 할머니 댁 갈 때 쓰고 왔는데 할머니가 그래서 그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드렸습니다. 제가 쓰고 싶었는데 할머니가 탐욕을 내시더라고요. 드렸습니다. 제가.
많이 친해진 건 아닌데 그래도
많이 친해지지 못했고 몇 명 얘기 정도만 해봤어요. 학교에선 제가 제일 컸는데 만나보니까 다 막 저랑 비슷하고 저보다 다 커가지고 무서웠어요.
아, 아직 그렇게 막 친해지진 않았는데 서로 이제 인사를 하고 제가 먼저 다가가야죠. 남들이 저에게 다가오기 쉽지 않은 저의 모습이기 때문에 안재석 선수는 생각보다 키가 되게 컸고 뭔가 얄쌍한 약간 모델 같았어요.
야구를 되게 잘할 것 같이 이렇게 딱 생겼고 아니, 그런 딱 얼굴들이 있어요.
막 얘기를 많이 안 했는데 등치가 큰데 걔도 좀 순둥순둥하게 생겨가지고
키가 굉장히 컸고 뭔가 순둥순둥하게 생겼어요. 그 시합할 때 이미지랑 달랐어요. 대통령 그때 만났는데 그때 뭔가 진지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막상 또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다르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다 커요. 얘가 좀 떡대가.
뭔가 강아지상 같았어요.
말 몇 마디 해봤는데 재밌고 착했어요.
현구가 되게 말이 많잖아요. 얘기를 하는데 제 옆에 있는 거예요. 이게 항상 보면은. 그래서 좀 현구랑 친해지고.
처음엔 되게 신기했는데 지금도 신기하긴 한데 계속 보니까 또 엄청 재밌고 특이한 것 같아요. 혼자 노래 부르러 다니고 착하기도 하고.
난 얘기를 안 해봤는데 다 그냥 좀 애들 등치가 커가지고 말 걸기가 약간 무서운 애들.
머리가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순둥했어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한마디도 안 해봐가지고.
약간 대학생 느낌? 뭔가 세련됐어요. 서울 사람이라 그런지.
처음엔 좀 무서웠는데 알고 보니까 착한 친구였습니다. 약간 다가가기 힘든 스타일.
다 <clears throat> 등치가 커가지고 진짜. 근데 갔을 때 좀 압도당하는 것 같아요.
키가 굉장히 컸어요. 195. 제가 크다고 느낀 사람은 근래 없었는데 처음에
말 한마디도 못 해봤어요. 착할 것 같습니다.
다가가기 쉬웠어요. 뭔가 딱 착하게 생겼어요. 말도 저한테 먼저 걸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감사합니다. 먼저 말 걸어줘서.
되게 순수하게 생겼고요. 말해봤는데 굉장히 착한 친구입니다. 재밌고.
너무 되게 무섭게 생겨가지고 애가 무서운 줄 알았는데 좋아하는 게 카페더라고요. 생각보다 놀랬고.
사투리를 굉장히 많이 썼고요. 순둥이 묻어있어요. 순둥.
저한테 먼저 와서 말도 걸어주고 굉장히 착하고 등치가 상당히 커요. 허벅지가 저희 한 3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형님인데 뭔가 대학생 느낌이 있어요. 옷도 뭔가 깔끔하게 입고 머리도 뭔가 깔끔, 뭔가 파마 같은 멋있었어요. 예.
그분도 말을 못 해봐가지고. <laughs>
그분은 좀 강했어요. 파이터 느낌이 났어요.
그냥 분위기로 막 압도하는? 딱 보면은 분위기로 압도할 것 같아요.
다들 커가지고 피지컬로 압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크다. 커요. 예. 커요, 다들. 그래서 뭔가 더 위압감 느껴져요. 예.
두동주!
두재석
두현구! 루키백과!
그냥 착하게 생기고 키가 굉장히 큰 친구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까부는 친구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특이하다고 생각해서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특이한 것 같아요.
저 봤는데 하나 기억 남는 게 있는데, 제가 수업할 때 잘 듣는데 수업 이해를 못한다고 이렇게 남겨주신 팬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공부 잘하는 편인데.
저는 뭐 무섭다고들 하지 않을까요?
네. 좀 싸움을 하진 않고 중재를 하는 척 하면서 관전. 하고 싶은 번호요? 약간 90번대. 남다른 번호, 남들과는 다른.
하게 된다면 74번? 아빠가 사회냐고 하면 항상 74번이어가지고.
저도 90번대 멋있어 보여요.
민트 진짜 싫어합니다. 제가 그거 못 먹겠어요.
전 진짜 좋아해요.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접해보고 싶진 않아요. 네.
보통 아이스크림은 후식으로 먹잖아요. 근데 후식으로 먹는데 갑자기 양치하는 느낌이 <laughs> 입맛 버리는 느낌.
저는 오히려 딱 뭐 먹고 후식으로 딱 먹으면 입이 정화되는 느낌이고, 네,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해요.
저는 맞습니다.
부먹이요? 와.
전 찍어 먹는데요. 부어 먹는 거 별로 싫어해요. 네.
식당 가서 먹을 때는 부어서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나오니까 맛있는데 배달시켰을 때 붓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왜? 왜?
와, 진짜 싫어.
왜?
와. 네.
전 좋아합니다.
저는 안 먹어봤다.
단짠이 됐다.
와, 진짜 어떻게 딱 맞히셨지? 와, 저 아는 사람 아니에요? 제가 달리기 진짜 못 뛰어가지고.
가장 최근에는 기억이 안 나는데 눈물은 좀 많은 편이에요. 예, 생각보다 감수성이 조금, 예. 드라마나 뭐 영화 같은 거. 남자가 사랑할 때. 예, 왜 웃어, 왜 웃어?
안 맞아.
네, 뭐 생각보다 시합 치면 저 막 울고 그래요. 예.
전 진짜 게임을 엄청 못해가지고 재미없어서 게임을 아예 안 해요. 친구들끼리 있으면 애들 PC방 가잖아요. 그러면 저는 혼자 빠져가지고 카트라이더만.
저는 크기보다는 좀 많이 연타로 많이. 예.
아니, 굉장히 커요. 아니, 동계 때 저희가 엄청 깨지고 있었는데 혼자서 엄청 막 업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도발을 하더라고요. 크게요?
네.
엄청 크게요?
네. 이기는 분에게 상품이 있을 거예요.
그건 또 열심히 해야지. 좀 물 좀만. <laughs> 아, 열심히. 이게.
와.
좀 떨어져야 될 것 같아.
잘한다.
김동주 선수.
고생은 안 하고 셀카를 안 찍는 건 맞아요. 안 찍는 건 맞는데 그냥 한 장 찍어서 보내요. 그 셀카 못 찍는다고 애들한테 좀 많이 욕을 먹는데.
셀카 찍어본 적이 없는데?
셀카 45도를 해야 돼.
안 찍는데 그.
<laughs> 위에 45도.
예, 뭐요? 에이.
귀가.
다행히 아직 고소는 안 당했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빨리빨리 제때 사람들 갚아요, 알아서. 그냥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그냥 빨리 언제 갚냐? 이런 식으로. 예. 되게 많이 빌려주지 않고요, 소액. 예, 한 2만 원까지. 예. 비슷한 것 같은데요. 예. 저 그런 커피를 안 마셔서 저는 가서 그냥 과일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먹어요. 주로 딸기 많이 먹어요. 예. 정확하시네요.
저도 딸기 스무디 좋아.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
강현구 선수 실력은 거품일 것 같다.
예?
와, 와.
Unbelievable.
와.
예.
뭐라 답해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제 노래 부르는 건 좋아하는데 목이나 막 그렇게 다 좋진 않아가지고 30분 컷.
18번이요?
18번인가?
되게 옛날.
18번이 뭔지 몰라요?
그게 뭐야?
저는 포장마차요.
그 사람은 알아요. 임창정.
저는 그 이문세 씨의 소녀.
지금 있긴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교 야구부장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겁니다. 저는 학교에서 시험 보면 항상 3번으로 딱 찍고 훈련을 위해서 푹 자는 스타일입니다.
맞지, 맞지. 저는 안 졸리면은 풀어요. 근데 졸리면은 그냥 자요. 졸리면 그래도 공부 잘하는 편인데.
잘한다고 분명히.
<laughs> 저 한국사 저 1등급 맞았어요.
오.
모의고사에서.
체육 수행평가.
저는 약간 암기 과목을 좀 좋아해서 잘한 정도는 아니었는데 야구 친구들보단 잘했어요.
약간 기사님한테 혼나는.
그런 적 있어요. 제가 그때 또 신분증도 학생증이나 이런 것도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성인용으로 냈어요. 그냥 뭐 가족끼리 뭐 이렇게 가면은 뭐 술잔 같은 것도 그냥 주시고 그런 오해는 좀 몇 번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작년인가 가족여행 갔는데 식당 아주머니가 군인 아저씨라 해가지고 되게 충격받았어요 그때.
저도 머리 짧았을 때는 다 군인이라 그러고, 이제 영화관 같은 데 가면 청소년 요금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신분증 달라고, 학생증, 학생이라고 인증을 해야 돼.
연상이요? 아니요. 딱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 몰라요. 상관 안 하는 것 같아요.
질문이
한번 대여섯 살 정도면 되죠. 아래도 있구나.
아니 욕을 안 하는데, 안 하긴 하는데 바른 소년은 맞는데 친구들이랑 있으면은 이게 열이 받아서 하게 돼요. 저만
아, 그럼 재석 선수가 물어봐 주세요.
욕 잘하나?
저는 굉장히 바른 학생입니다.
아, 절대 못합니다.
멋있다라고 느낄 때는 가끔 이렇게 머리를 감고 이렇게 머리 하고 이렇게 머리 약간 넘겨서 이렇게 할 때 좀 이렇게 멋있는 것 같아요.
넘길 머리가. 저는 마스크 꼈을 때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가리는 게 훨씬. 코로나가 끝나도 쓸까 생각 중입니다.
저는 아침에 싹 씻고 나왔을 때. 네? <laughs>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맨날 외모 가지고 장난으로 싸웁니다. 그런 것 같아요. 2학년 친구 중에 되게 귀엽고 잘생긴 친구 있는데 키가 좀 작아가지고.
지금 서울고에서
아, 서울에는 잘생긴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혹시 인천고에서?
아, 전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서.
큰일 났다. 전 놀이기구를 굉장히 잘 탑니다. 아니, 저 무서운 걸 진짜 못 봐요. 무서운 건 잘 타는데 무서운 걸 못 봐요.
아, 저 겁이 없어요.
저는 좀 거의 많아요. 본성은 어쩔 수 없어요.
네, 어렸을 때 그 가족끼리 전설의 고향 보면 안 보고 누워서 눈 가리고 있었어요.
저는 그 초등학교 때 와서 그 영화를 봤는데 일주일 동안 그 형이랑 같이 잤어요. <laughs> 화이트 같은 영화, 화이트였나? 되게, 되게 무서웠어요. 예. 뭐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났어요. 그걸 눈을 떠주셨어요.
네.
저도 대충 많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재석이부터.
저 그거 기가 막혀서 그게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저는 그 버블. 예. 황당했어요. 예.
전 게임 못한다는 얘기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지금까지 팬분들이 보내주신 추측 읽어봤습니다. 루키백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런 것 같아요. 지진하는 것 같습니다.
까먹었는데.
안 감았어, 안 감았어.
안 까먹었어. 굉장히 못했습니다.
평가할 가치가 없었어요. 방탄소년단 지민의 직캠 버전.
JYP를 가야 되지 않나?
이건 실시래요. 빅히트 들어가서.
하, 죄송합니다. 빼. 왜? 잘생긴 아닌 것 같아. 그래, 내가 얘보다 잘생겼다.
네가 야구의 자존심.